네, 인버터입니다. 네, 2500W짜리이고요. 이렇게 케이블까지 같이 좀 보내주셨네요. 이거는 그냥 같이 포장하시면서 보냈든지 아니면 케이블 상태를 좀, 케이블 약한지 이런 걸 보냈을까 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고장 증상을 먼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네, 입력 전압은 12V 입력을 하고 있네요. 네, 제품의 내부 구성은 이와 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제품 보시면은 오른쪽에 그러니까 침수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음료수 같은 걸 흘렸다고 해야 될까요? IC 부분에 뭐가 좀 들어가 가지고 동작이 불량한 이러한 고장 증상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저 분리를 해서 육안상으로 눈으로는 전부 다 확인을 해 보았으니까 이제 계측기를 가지고 하나하나씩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부품의 먼저 이상 유무를 살펴본 뒤에 전원을 넣고 네, 전류의 흐름대로 방향을 찾아가면서 이상 있는 부위를 좀 찾아보고자 하겠습니다. 네, 제품의 케이스인데요. 네, 모델명 여기에 여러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네 가지 있는데 체크되어 있는 것이 AR2500M. 네, 그러니까 이 모델명이 체크되어 있는 것이 S1, A2, AR2500M. 입력 전압은 12V 들어가서 230V 나오는 파워 인버터입니다. A1하고 A2하고 차이는 A1 같은 경우는 115V가 나오는 것이고 A2는 230V. 네, 우리나라 전기 220. 네, 여기 사양에 따라서는 220, 네, 플러스 마이너스 보통 이렇게 출력이 되더라고요. 네, 침수하면은 물에 빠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물이 여기에 흘렸어 또는 음료수가 그런 게 흘려서 이쪽 부분에 찌꺼기 분들이 좀 남아 있어서 일부 세척을 다 했습니다.
네, 그런 찌꺼기들이 나중에 쭉 설치되어 있는 환경에 따라서 습하거나 그랬을 때는 그게 어떤 도체 역할로 미약하나마 저항치가 발생되면서 극간, 핀셋, 핀간 쪽에 간섭을 인해서 정상 동작을 할 수 없게 만드는 특성 불량이 나온다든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세척을 하였습니다. 네, 세척을 함으로써 또한 앞으로의 부식될 부분들을 미리 예방 차원에 될 수도 있기도 하겠죠. 이어서 불량난 부품들 소자들을 찾아서 시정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테스트를 또 하게 됩니다. 렌즈는 귤이니까 AC에 맞춰놓고 출력을 확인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점퍼선처럼 아그클립으로 묶어 놓았습니다. 그러면 스위치를 켜서 전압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팬이 시원스럽게 들어가면서 전압이 220V, 220.4V 나오고 있네요. 자, 그러면 주파수는 어떻게 나오는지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노란색이 HZ인데 220V가 51.82Hz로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주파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주파수가 52.82, 51, 이 제품은 게 50Hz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주파수를 공통단자로 같이 묶어놓은 상태인데 이번에는 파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같이 공통단자 그라운드로 묶어놓고 펄스 파형은 이쪽에서 재야 되겠죠. 재고, 아, 모드 피드군요. 네, 저런 경우를 우리가 계단파다 이렇게 부릅니다. 네, 그러니까 사인파 비슷하게 유사 정현파, 유사 사인파 이렇게 만들었다. 그래서 계단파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계단파 파형의 주기는 50Hz, 전압은 220 출력되고 있네요. 자, 여기서 잠깐 끄겠습니다. 네, 조용하죠? 네, 조용한 상태. 네, 무대 매너가 좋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네, 조용함을 찾기 위해서도 그러기도 하는데 현재는 방열판이 측면에 다 붙어져 있습니다.
근데 테스트 과정에서는 방열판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발생되는 열을 소멸할 수가 없어서 장시간 켜놓는 경우는 수리하고도 또 과시 고장내 먹는 그런 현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장시간 테스트는 바람직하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네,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면 네, 주파수는 50Hz, 51.69Hz로 써 있습니다만은 보통 우리가 국제적으로 50Hz, 60Hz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50Hz짜리다. 출력은 220V 나오나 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계측기가 220V 나왔으니까 이게 다시 한번 여기를 눌러서 측정을 해되면 222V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파형의 형태를 봐보면은 여기를 찍고 했을 때 네, 형상은 네, 모드 피드로 나오는군요. 모드 피드, 계단파라는 뜻이죠. 네, 부팅도 잘 되고 수리가 정상적으로 잘 되었네요. 네, 그러면 조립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네, 스코프 파형 측정 과정에서 이 선 너덜너덜하게 되어 있는 거, 이거 네, 이렇게 좀 깨끗하게 해놓지라고, 전 뭐야 궁금하신 분들 이렇게 점퍼선 만들어서 쓰다 보니까 여기에 너덜너덜하게 달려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많은 양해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물론 이런 점퍼선은 이런 것만이 아니고, 왜냐면 지그처럼 활용하는 내용들이라서 이렇게 다 선 만들어서 달아놓고 쓰는 거거든요. 이게 제 이름도 나오네요. 네, 이 과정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런 전선이 어느 용도로 이렇게 쓸 수가 있냐면요, 보통 이런 식으로 아그클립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긴 있지만, 이와 같이 어떤 거를 단자를 연결했을 때 바로바로 더러는 이와 같이 납땜을 해서 사용한다든지 그런 용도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 놓고 쓰거든요. 그래서 더러는 납땜할 때에, 더러는 나사를 돌려서 이렇게 고정을 할 때에, 또는 이것도 있죠. 이렇게 양쪽에 니드동처럼 해놔서 또 이렇게 꽂아서 사용한다든가 할 때 이게 그래서 그때그때 테스트하고자 할 때에 편리하도록 작업도구 지그처럼 만들어 쓰는 것을 여기 걸어놨기 때문에 좀 너저분하게 보입니다. 네, 이 또한 여기 이런 콘센트에 꽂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플러그 선 계속 연결을 해놓은 끝에다가는 이와같이 아그클립을 달아서 편하게 바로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한쪽은 출력단에다가 콘센트에 꽂고, 그리고 공급을 하든지 나오는지 확인하든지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려보는 것이죠. 네, 그러면 여기서 출력 파형을 오실로스코프로 찍어 봤었죠. 자, 이번에는 출력 파형을 말고 중간에 동작되는 상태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 있는 부품 소자들이 있는데 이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전기 흐름을 그동안은 전압으로만 측정을 했었는데 파형이 동작되는 여부를 살펴서 이게 불량이구나 라는 경우를 찾아내듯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정한다는 거죠. 네, 관측입니다. 찍어본다는 거, 그 자리를 이렇게 지침한다, 이런 뜻이죠. 우리가 보통은 대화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위치를 켜야지만이 이게 파형이 나오는 거거든요. 스위치를 켜기 전에 전원을 인가하기 전에는 이쪽에 파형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다리 3개짜리인데 첫 번째를 찍어 보도록 합니다. G 안 나오죠, 그죠? 두 번째 가운데를 찍어 보도록 합니다. 나오지를 않습니다. 네, 세 번째 다리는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공통이라서 우리말로 그라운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전원을 인가하고 팬소리가 나겠죠. 전압 출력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수리하는 과정에서는 미정이죠. 지금은 아까 방금 전에 나오는 상태를 봤죠, 그죠? 네, 팬이 들어가고, 자, 그러면 이번에 여기 게이트라고 하는 자리, 쇼트 나면 안 됩니다. 지금 전기가 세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렁이처럼 미약하게 돌아가죠. 그 자리 말고 가운데 자리를 찍어 보도록 합니다. 가운데 자리는 이제 확대돼서 나오는 자리인데요. 네, 확대돼서 나오죠. 아까는 모드 피드라 그래서 그런데 이번은 저게 구형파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나오고 있죠, 그죠? 네, 측정이 잘 돼서 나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쪽이 이렇게 네, 일단 끄야죠, 그죠? 열 받기 전에. 열이 받으면은 측면에 지금 측정했던 게 뜨거워지면서 소자가 손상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선들, 점퍼선처럼 보이지만 이런 선들을 갖다가 이와 같이 공통으로 묶어서 스코프 연결을 해서 이 스코프 지침을 사용할 수 있도록 납땜해서 이렇게 이런 용도로 사용하기, 자, 미리 종류별로 이렇게 다 만들어 놓았던 것이죠. 네, 수리를 끝내고 조립을 다 마쳤습니다. 네, 오늘은 힘쓰는 라인의 파형의 방식을 좀 보았습니다. 오실로스코프에서 어느 부분을 이렇게 찍어서 어떤 파형이 나오는지를 볼 수가 있었죠. 네, 그렇게 해서 이상 여부를 찾아가는 방식인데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은 또 차츰차츰 시간적 여건을 가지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